안녕하세요. 오삼일 프로젝트 효과빠른 약점처방전 영어 수능어법 S ENJULISH의 ENJULISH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우리 십일 강 해야 되죠? 병렬 구조. 뒤에 부분 이제 십 강, 십일 강, 십이 강은 그래도 좀 비교적 수월하게 문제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앞에 이제 일부터 한 구 강까지가 어려웠고 지금 하는 거는 조금 힘 빼고 갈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강 볼게요. 십일 강 병렬 접속사 이거 고르라는 문제잖아요. 얘는 이제 and를 놓고 앞에 있는 거 이제 공통되는 거 뭔지 찾아서 골라라 라는 건데 여기서는 동사들을 이렇게 병렬시키고 있죠. pulled, opened 이렇게 동사들 병렬시키고 있으니까 얘도 똑같이 어, 동사의 과거형 threw 이렇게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and가 어, look forward to ing를 연결해 주는 거죠. 얘가 엄청 기대하는 게 제시카를 만나서 그녀에 대해서 알게 되기를 기대하는 거라서 getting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도 가볼까요? 이 번. 최근에 위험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 패스포트는 훔쳐지고 잊어버려지는 거니까 being stolen 하고 being lost 이렇게 병렬이라서 lost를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삼 번 가볼까요? 삼 번은 and가 있죠. and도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연결하는데 ing는 앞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앞에 to가 있으니까 우리 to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관접속사로 연결된 병렬 구조 볼게요. 얘는 상관접속사이기 때문에 어떠한 것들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죠. 어떤 거랑 어떤 거 이렇게 붙어줘가지고 맞는 걸 골라라 뭐 이런 건데 여기 보니까 not A but B가 나와요. Not A but B도 어차피 but이랑 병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랑 따져보면서 이렇게 고르셔야 되는데 자, 볼게요. 여기 앞에 winning이 나오죠. 그럼 저도 역시 winning 이렇게 골라내면 되겠죠. 자, 네, 그리고 일 번 볼까요? 일 번. as well as가 나오면 얘도 상관접속사인 거죠. 그래서 앞에 amazing이 나오면 아, touching 고르면 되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번 가볼까요? 이 번. 얘 but이 나왔죠? Not A but B가 나왔어요. 어, because로 시작했네요. 저도 because 이렇게 골라내면 되겠죠. 그리고 삼 번 볼까요? 삼 번. 얘는 상관접속사가 not only but입니다. Not only but. 근데 얘는 not only 뒤에 동사를 골라놨어요. 특히 동사 원형을 골라냈으니까 여기서 정답은 아, 동사 원형 be를 고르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삼 번으로 갈게요. 비교 구문에서의 병렬 구조입니다. 비교 구문은 우리가 형용사 파트에서도 했었던 것 같은데 as as나 이렇게 뭐 more 이런 거 들어갔었을 때 비교 구문 잘 골라낼 수, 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as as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에 어, 원급을 쓴다, 형용사, 부사 원래 그대로의 모습을 쓴다 라고 해서 dangerous 들어가는 거 괜찮은데 여기서는 비교하는 대상과의 꼴을 맞춰주는 거죠. 위험한 게 driving slowly 하는 것만큼 racing 하는 것도 위험하다라고 해야 돼서 앞에 ing를 쓰면 뒤에 이렇게 ing를 골라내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일 번도 볼까요? 일 번도 as as 나오죠.
정신적으로 힘든 것이 무엇이냐면 engaging in a writing task 하는 것. 그거만큼 어려운 게 playing chess 하는 거다. 이렇게 ing, ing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하는 대상에 두 개를 찾아서 어, 이거의 꼴을 똑같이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제 more 이런 걸 쓰면, 비교급을 쓰면 뒤에 than을 써야 되는데 prefer 같은 경우에는 to를 쓴다고 했죠. 그러면 prefer to 이렇게 골라내시고 아, 비교하는 대상 ing인데 여기도 ing를 골라야 되겠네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삼 번도 볼까요? 삼 번은 than이 나왔어요. Than, more than 어, more shameful 하고 than이 나왔어요. 뭐랑 뭐를 비교하냐면 아, to mistrust 하고 to be 하고 비교하는 거구나. to to를 비교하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간접 의문문을 하겠습니다. 간접 의문문은요, 일단 이 간접 의문문 자체가 명사절이에요. 명사절. 그래서 얘가 명사절이기 때문에 어, 앞에 타동사나 전치사 같은 것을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간접 의문문 이 어순은 의문사를 써주시고 주어를 써주시고 동사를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리고 의문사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블유에이치랑 how 이렇게 쓰고 주어 동사 쓰는 것도 맞는데 맞는데 조금 더 덧붙여서 what 다음에 명사, what 다음에 명사라든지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 또 how 다음에 형용사 명사까지 같이 같이 의문사라고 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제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어순을 일단 생각하는 게 중요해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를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 affect라는 타동사를 썼고 목적어로 간접 의문문을 써주는 거죠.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 의주동이니까 how 쓰고 people perceive 주어 동사 이렇게 고르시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asked 사형식 동사라서 이렇게 쓰고 간접 목적어 쓰고 목, 직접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간접 의문문을 쓰는데 how부터 much까지 의문사 보고 all this 주어, was 동사라고 봐서 아, 주어 동사 이렇게 어순이구나, all this was가 답이구나 라고 고르시면 되는 거죠. 얘도 똑같아요. question, always question, 물어봐라 타동사 뒤에 간접 의문문 where 하고 your loyalty lies 이렇게 주어 동사 써주시면 되는 거죠. 삼 번도 똑같습니다. Don't know 타동사 다음에 where 쓰고 he went 이렇게 의주동 골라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 오로 갈게요. 포인트 오 이제 여기서부터 도치 구문이 나옵니다. 도치. 어, 나도 역시 그래. 이렇게 뭐뭐도 역시 그렇다라고 쓸 때는 so를 쓰고 도치를 시켜주시면 되는 거고 그것과 반대일 때 뭐뭐도 역시 아니다는 nor이나 neither를 쓴 다음에 도치를 시켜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예제를 먼저 볼까요? 예제 nor이 나왔죠? 그러니까 nor이 나오면 도치를 시켜줘야 되니까 is, it 고르시면 되는 거죠. 일 번도 볼까요? so가 나왔죠? 도치를 시켜야 되니까 do나 does를 골라야 되는데 my head가 단수라서 여기 s가 없으니까 does를 고르시면 되는 거죠. 이 번도 볼까요? neither이 나왔어요. 도치를 시켜줘야 되는데 did를 쓸 건지 were를 쓸 건지 물어보잖아요. 앞에 있는 동사가 비동사이기 때문에 우리도 비동사 were를 골라내시면 되는 겁니다. 삼 번을 가볼까요? 삼 번은 only after you have finished your homework. 이렇게 nor이나 so가 나온 게 아니고 부사구가 나왔죠. 부사구가 나와도 역시 우리는 도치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사구 나왔으면 아, can you 이렇게 도치를 시키면 되겠구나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부정어구 도치도 있어요. 부정어구 도치가 이렇게 not until로 나오면 우리는 얘도 도치시켜서 did he go back 이렇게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포인트 식스로 갈게요. 포인트 육. 우리 지난 시간에 접속사 할 때 so that 구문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얘 똑같습니다. so 다음에 형용사 부사 쓰고 that 쓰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so 형, 아, so popular 이렇게 어순을 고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일 번도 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so 형, 어, 명 이게 어순인 거고 such 같은 경우는 such, 어, 형, 명 이게 어순이니까 바로 뒤에 이렇게 형용사 쓰고 싶으면 so를 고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얘도 형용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so를 고르시면 되는 거고 삼 번은 바로 뒤에 a 명 이렇게 나왔잖아요. a 플러스 명사가 나왔으니까 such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인트 칠으로 갈까요? 음, 타동사 플러스 부사 이런 걸, 이런 거를 우리가 이어 동사라고 해요. 두 개의 말이 합쳐져서 동사가 된 걸 이어 동사라고 하는데 이 이어 동사는 좀 특징이 있습니다. 자, 제가 표현을 네 개를 좀 적어 볼게요. 이렇게 애경이라고 적은 건 대명사가 아니고 그냥 명사인 거고 이렇게 me라고 적은 건 대명사인 거죠. 그런데 이 중에서 어, 쓰면 안 되는 순서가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 노래를 생각해보면 되는데 우리가 pick me, pick me, pick me up 이렇게 하잖아요. Pick up, pick up, pick up me 이렇게 안 하고 그래서 pick up, pick me up은 말이 되는데 pick up me는 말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것과 달리 대명사 말고 명사는 다 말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이 이어동사 중간에 대명사가 들어있으면 얘는 맞는 건데 뒤에 들어가면 안 돼요. 노래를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일 번으로 가볼까요? them이 들어가 있잖아요. Them. Them은 대명사이기 때문에 꼭 중간에 넣어야 된다는 거죠. 또 일 번도 가볼까요?
her이 나왔잖아요. 대명사. 그럼 얘는 중간에 껴있어야 된다는 거죠. Pick her up 이렇게요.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 look at 자체가 뭐뭐를 보다를 해서 보다를 의미하는 겁니다. 부사가 아니고 전치사라서 이때는 그냥 look at me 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look it up 얘도 대명사가 중간에 들어가야 하니까 look it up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어법 출제 포인트 체크로 갈게요. lost를 고를 거니 losing을 고를 거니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인 거죠. 자, 봅시다. Lost 앞에 이렇게 병렬 and가 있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어디에도 ing가 없어요. 똑같은 거하고 똑같은 걸 묶어주는 게 and인데 앞에 ing 없으면 lost를 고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번도 볼까요? 이렇게 than을 써서 비교급 표현을 나타냈는데 앞에 있는 동사가 can이다 보니까 우리도 똑같이 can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 우리 so 다음에 형용사를 쓰는 어순이 맞아요. So popular, so powerful이에요 라고 골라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B로 갈까요? B. B는, B는 여러분 어, 간접 의문문 어순인 거잖아요. 간접 의문 어순 이렇게 의문사 쓰고 that odor 주어 쓰고 is perceived 동사 쓰고 어순 맞으니까 얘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and가 나왔습니다. 얘도 병렬인 거죠. 근데 이 knew는요. 이 knew는 앞에 있는 ing랑 병렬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얘를 ing로 이렇게 바꾸려면 knowing으로 쓰면 되겠죠. knowing으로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네, 삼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삼 번은 not only, but also 이렇게 병렬 구문이잖아요. 네, not only 봤는데 too가 있죠. 그 but also 뒤에도 too가 있어요. Those를 쓰는 게 맞는지 이렇게 봐야 되는데 여기는 participant라고 썼지만 뒤에 보니까 아, 주격계 대명사 뒤에 do를 써서 아, 복수명사 쓰는 게 맞겠네. 그럼 participants를 쓰는 게 맞겠네. 그래서 복수명사 쓸 수 있는 those를 고르시면 되겠죠. 네, to to를 연결해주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C, C도 한번 해볼게요. C. 자, 여기 A 앞에는 imagine이라고 어, 명령문이 나왔어요. 근데 이 imagine도 타동사잖아요. 그러면 타동사 뒤에 목적어로 간접 의문을 써줘야 합니다. 얘를 해석하면 뭐뭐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 것인지 라는 뜻인데요. 이때 간접 의문문 의주동 지켜서 써주셔야 하잖아요. 그러면 how demanding, how demanding까지는 의문사로 보기로 했죠. 형용사 같이 붙여서 이렇게 똑같이 써주시고 주어부터 써주시고 그 다음에 would be 이렇게 쓰시면 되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의주동 지켜서 써주시면 되겠죠. B도요. B도요. That is 하고 보어 자리에 간접 의문문 써줘야 하는 거고요. 얘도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지켜서 why 쓰시, 쓰시고 주어 you 쓰시고 그 다음에 동사 shouldn't, Even 이런 식으로 문장을 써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어, 어법적인 practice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A는 which를 쓸 거니 where를 쓸 거니 물어보는 문제고 which는 관계대명사라서 앞에 명사 쓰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 오고 where는 앞에 명사 쓰고 뒤에 완전한 문장 오는데 앞에 명사 있는 거 똑같으니까 뒤에만 볼게요. 나는 일한다, 일했다. 괜찮습니다. 완전한 문장이죠. 이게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where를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where를 고르시고 B 같은 경우는 앞에서 어떤 거랑 연결되는지 보셔야 되는데 얘가 in ing 하고 ing 이렇게 연결이 되죠. 뭔가 부족하대요. 자신감이 부족하는데 뭐에서의 자신감이 부족하냐면 뭔가 수행하는 데 있어서 부족하고 결정을 하도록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부족한 거라서 ing, ing 병렬 구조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도 볼까요? C. C 같은 경우에는 accepted 받아들였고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이제 결정했다라고 병렬이 과거 동사 이렇게 연결해야 하는 거라서 decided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문제 이 번으로 가볼게요. 이 번. 이번에 일 번 볼까요? 일 번 같은 경우도 병렬이라서 이렇게 병렬이 맞는지 볼게요. 여기 보시니까 어, to settle, to settle의 동사 원형, rope의 동사 원형, raise의, raise의 동사 원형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이 번도 볼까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이 번은 전치사 다음에 간접 의문문 쓰는 거 맞는지 물어보는 거죠. 근데 주어 쓰고 goes 쓰고 이렇게 의주동 썼으니까 얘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삼 번 볼까요? 삼 번. 삼 번은 삼 번도 역시 삼 번도 역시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자, 볼게요. 이 자리에 간접 의문문을 써줘야 되는 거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렇게 병렬이 있으니까 간접 의문문 써줬었고 간접 의문문 써줬었고 여기도 간접 의문문을 써줘야 되는데 간접 의문, 의문문의 어순이 의주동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아, crops 다음에 are를 써야 되는 어순이네, 의주동이네 이렇게 고르시고 삼 번이 답이다 라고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번도 볼까요? 사 번은 it, it이 맞는지 봐야 되는데 아, 여기 걸린다, 뭐뭐 하는데 이렇게 걸린다, 가주어 진주어처럼 봐도 괜찮은 거겠죠? 괜찮습니다. 여기서도 how 의주동 이렇게 괜찮습니다. 오 번 볼게요. 오 번. 오 번은 어, for how and why you eat 하면서 eat 이라는 타동사 뒤에 eat 이라는 타동사 뒤에 what you do라는 명사절 써도 되는, 되는지를 물어보는 거고 what은 앞에 명사 쓰면 안 되고 뒤에 불완전 해야 되는데 타동사 뒤에 do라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한 거 괜찮아서 오 번 what도 괜찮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의주동 어순을 맞춰서 정답을 골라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 십일 강도 한번 마무리하고 마지막 십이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